자, 피프티피프티의 Love Tune 개인 컨셉 포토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활동이 아주 본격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뭐 당연한 것이 일정대로 아무 차질 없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피프티피프티 다섯 명의 소녀들이 복귀를 코앞에 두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니 이 집 앨범 이미 초대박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겠습니다. 자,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피프티피프티 Starry Night 아마존 뮤직 커버까지 장식을 하게 되면서 지난달 삼십 일에 공개됐던 이 Starry Night는요, 뮤직비디오 공개 하루 만에 조회수 백만 회를 기록하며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오르기도 했다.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 인조로 재단장이 됐는데, 자, 어떤 분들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이 다섯 명의 얼굴 다 나와 있는 걸로 좀 화면에 보여주셨으면 한다. 자, 다섯 명 다 나와 있는 장면 되겠습니다. 가운데에 키나가 딱 리더답게 중심을 지키고 있고요. 양쪽으로 두 명씩 정말 새로운 얼굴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이 멤버들의 노래 Starry Night를 들은 분들 실력도 탄탄하고 정말 너무나 기대가 된다라는 말까지 쏟아지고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 최근 있었던 이 생일 파티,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멤버인 하나의 생일 파티가 공개가 됐습니다. 행복합니다 라면서 오일날 열여덟 번째 생일을 맞이한 하나 멤버 되겠는데요. 자, 그 전에 있었던 이 정트리오라고 불리우는 이 멤버들과 비교해 놓고 봤을 때 이 모습이 가식이 아니라 진짜이기를 바란다, 이런 분들의 얘기도 좀 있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라는 옛말이 있듯이 사실 피프티피프티라는 그룹 자체가 큰 상처가 한번 지나갔던 상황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 이번 생일 파티 같은 경우야말로 무언가를 좀 새로운, 정말 진짜 끈끈한 그런 장수하는 걸그룹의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기분 좋은 예감이 든다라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게 어느 정도의 파급력이냐? 상당히 뭔가 상황이 반전이 됐어요. 돌아온 피프티피프티, 먹구름 낀 뉴진스, 하반기 걸그룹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기억나실 겁니다. 민희진 사태로 인해서 이 뉴진스가 굉장히 내홍을 겪고 있죠. 불확실함이 점점 거대해지고 있는데 오 인조로 정비한 피프티피프티 새로운 멤버들이 이번 이십 일 날 미니 이 집으로 컴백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 이 걸그룹계에서 사실 뉴진스가 갓 데뷔했었던 일 집 앨범 때는요, 와, 그 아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룹 자체가 별로 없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뉴진스의 파워는 어마무시하다, 뭐 이렇게 말해도 과언은 아닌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피프티피프티 빌보드 차트를 또 꿰뚫었던 이력이 있는 그런 그룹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 뉴진스와의 정면 대결을 피할 수가 없는데, 특이한 건 데뷔 이후에 한동안 적수가 없었던 뉴진스가 이 내부 갈등을 겪게 되면서 주춤하다 보니까 이 피프티피프티에게는 또 공교롭게도 한 번의 기회로 다가온 상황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번 피프티피프티 이 집 더욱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자, 앨범이 발매한 지 며칠이 지났습니다. 지금 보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일, 이, 삼, 사, 오. 어? 오 위 안에 피프티가 없네? 저 밑으로 사라졌나? 싶겠지만 육, 칠, 칠 위에 당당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조회수가 무려 천만 회를 넘어갔습니다. 자, 팔 일 전 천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탑 텐 안에 여전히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많은 대중분들의 사랑도 있겠지만 이 피프티피프티를 응원하는 공식 팬클럽, 그야말로 매니아분들의 열성적인 스밍이 있었기 때문에, 스트리밍이라고도 하죠. 열렬하게 뮤직비디오를 시청하고 좋아요를 눌렀고 이런 정말 건전한 팬활동이 꾸준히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탑 텐 안에 순위를 기록하고 있다. 이 기록을 팬분들이 만들고 있다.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자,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새로운 피프티, 탈주 멤버 없이도 승승장구 잘 나간다. 이 기사의 타이틀을 <laughs> 한번 보세요. 탈주 멤버 누구겠습니까? 바로 정트리오 삼푼이라고 불리었었던 세 명의 멤버 이야기 되겠습니다. 자, 이 탈주 멤버들 세 명 없이도 승승장구다. 그야말로 잘 나간다. 미니 앨범의 이 집 선공개곡 Starry Night가 엄청난 반응을 얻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새로운 뮤직비디오와 앨범이 발매되면 그 파워가 한 번 더 집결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결국 새 멤버와 더 잘 나간다. 아마존 뮤직마저도 제대로 접수해버렸다. 전홍준 대표의 촉이 또 한 번 통했다. 피프티피프티 Starry Night가 아마존 뮤직마저도 강타했다. 이 기사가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마존 뮤직, 알다시피 글로벌 뮤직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아마존 뮤직의 믹스테이프 아시아 커버와 동시에 플레이리스트 백 곡 중 일 번 트랙에 이름을 올리면서 이 아마존 뮤직 리스트, 이 뮤직 플레이리스트는요, 사용자가 원하는 노래들을 한 곳에 모아서 나만의 음악 리스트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그런 플랫폼인데, 여기에서 Starry Night가 공개되자마자 이렇게 커버를 차지하고 백 곡 중 일 번 트랙에 이름을 올리는 어마무시한 그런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역시 전홍준 대표님의 촉이 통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는 대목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피프티피프티 멤버 세 명의 컴백을 의식했던 것일까? 전 멤버 정트리오 삼 인의 어트랙트에 대한 삼억 원 소송 제기, 황당하다라는 분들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에서 끝이 아니었어요. 기록 열람 제한 신청으로 맞불을 놨다. 기록 열람 제한 신청이 과연 무엇일까요? 자, 내용을 좀 보니까 이십팔 일 날 세나, 시오, 아란 세 명이요. 가족들과 함께 이십삼 일 날 서울중앙, 중앙지방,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이 아니라 서울지방법원 제삼십일 민사부에 소송기록 열람 등의 제한 신청을 냈어요. 쉽게 말해서 소송기록을 볼 수 없도록 제한을 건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대한 신청 서면을 막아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기록 열람 제한은 어떤 경우에 사용이 되냐? 소송 기록 중 당사자의 사생활에 관한 중대한 비밀이 적혀져 있거나 제삼자에게 열람 등을 허용하게 되면 당사자의 사회생활에 지장이 클 우려가 있을 때, 쉽게 말해서 뭔가 찔리는 게 있을 때 이것을 제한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황당하게도 이 세나, 아란, 시오가 소송, 본격 소송전 이전에 갑자기 기록 열람을 막아달라. 왜 막아달라고 했을까요? 아마 소송 전후로 재판과 관련된 모든 기록들이 대중들에게 공개가 되면서 정말 살벌한 비판을 받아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본인들이 부담 때문에 막았던 게 아니냐. 다만 매시브 이엔씨 측에서는요, 세부적인 내용은 멤버들의 프라이버시 보호 문제 등으로 추가적인 입장 표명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 세 명의 반소제기 내용은 단순히 멤버 삼 인이 누락된 정산금 일부를 지급받으려 함이 아니다. 어트랙트에서 주장하는 백삼십억 원대의 손해배상의 진위 여부를 가리기에 앞서 멤버들의 과거 연예 활동과 관련한 지출 내역을 명확하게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우선적으로 필요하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와, 근데 이거 예전에 어트랙트에서 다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세 명의 멤버가 돌아오면 언제든 보여주겠다라고 했는데 끝까지 저걸 물고 늘어지고 있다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 세 명 백삼십억 손배소에도 제기가 가능할까? 많은 분들이 백삼십억 원대 다 받지는 못하더라도 여전히 소송으로 인해서 제기를 한다 하더라도 이들의 수익이 새로 계약한 소속사와 더불어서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통수도를 보고 던져버렸다. 이들을 데려간 아이오케이의 주식이요, 십 퍼센트 급락했다라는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이 피프티피프티의 예전 삼 인의 멤버들을 데리고 온 아이오케이, 이 아이오케이 산하 레이블 법인이 바로 메이, 매시브 이엔씨, 아유 이름도 어렵습니다. 매시브 이엔씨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 매시브 이엔씨의 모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아이오케이의 주식이요, 십 퍼센트나 하락했다라는 겁니다. 황당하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이번 피프티 전 멤버 세 명을 영입했다라는 소식이 투자 심리에 악재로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분석마저도 있습니다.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안성일 씨는요, 일억 오천 횡령대 피프티 tampering을 가지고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는 소송전이 최근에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이 손해배상 첫 재판이 있었죠. 더기버스는 과연 뭐라고 했었을까요? 더기버스의 안성일 씨는요, 용역계단을 무단 파기했다라고 주장하는데 합의 해지가 된 것이며, 어트랙트와 피프티 멤버 간의 분쟁은 더기버스가 관여한 게 없다. 원론, 언론에서 원고 측에 유리하게 많이 보도가 되어 있고 재판 절차를 통해 사실적 관계를 밝히겠다. 어트랙트는 어떤 손해를 입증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계획도 없다. 구체적으로 어떤 손해가 발생했는지 밝혀주었으면 한다. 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뻔뻔하다라는 비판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전히 모든 걸 부인하고 있고요. 이 안성일 씨와 삼푼이 정트리오 삼 멤버는 손절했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 세 명은 새롭게 다른 곳에 계약을 체결했고 더기버스의 안성일 씨는 모든 것을 전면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사태를 주목해야 하는 사회 정의 구현의 목적이 여기에 존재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대목입니다. 소녀 한 명의 소신 있는 행동이 이 피프티 사태 전체를 살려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트리오라고 불리우는 전 멤버 삼 위는요, 와, 비교조차 할 수 없는데요. 자, 이 사진은 아시다시피 드디어 피프티피프티가 새로운 멤버 네 명을 추가로 영입하면서 총 다섯 명의 새로운 그룹으로 거듭나게 된 모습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기사가 쏟아지고 있죠. 피프티피프티 이 기 컴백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 Love Tune 로드맵이 공개됐다. 자, 앨범명은요, Love Tune 되겠고요. 구월 육일부터 구월 칠일 날 컨셉 포토가 공개가 되고, 구일 날 트랙 리스트가 공개되고, 십일일에서 십일일 또 컨셉 포토가 나오고, 십이일 날 그리고 이십일 날까지 계속하여 쉴 새 없이 티저라던가 뭐 하이라이트 장면이라던가, 그리고 이십일 날 앨범 발매와 공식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됩니다. 쇼케이스가 또 이십일 날 여덟 시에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네요.
아주 전홍준 대표님이 제대로 준비를 해서 이 피프티피프티가 새로운 그룹으로 거듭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피프티피프티 이 기도 아니고요. 그냥 피프티피프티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피프티피프티의 공식 이 집 앨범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무엇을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피프티피프티 이 기가 뭐 나왔다 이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 피프티피프티에 엄청나게 난리 났었던 큐피드, 이게 뭐 해외 강타를 제대로 했었죠. 그런데 피프티피프티 이 기라던가 이름이 바뀌었다던가 해외에서 뭔가 변화가 있었다라고 생각한다면 이거 흐름 이어가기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시간이 좀 흐르긴 했지만 피프티피프티라는 이름을 기억하는 해외 유저들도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이름을 그대로 쓰면서 이 집 앨범이 발매가 됐으니 이것도 얼마나 큰 방향을, 반향을 일으키겠습니까? 그래서 시-, 무려 십구 개월 만입니다. 아, 좀 시간이 많이 흐르긴 했지만 그래도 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왜냐면 지금 이 피프티피프티의 뮤직비디오가 티저 공개가 되면서 난리가 났기 때문입니다. 자, 그거 조금 이따 말씀드릴 건데 미니 이 집 앨범 발매에 앞서 지난 삼십 일 날 발표했던 곡으로 반응이 폭발적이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집 앨범이 발매되기 이전에 선공개된 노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노래의 뮤직비디오가 지금 난리가 났는데 실제로 유튜브의 인기 급상승 음악 분야를 살펴보면요. 여기 떡하니 보이시지 않습니까? 일 위에는 르세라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노래의 오피셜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정식 뮤직비디오 앨범 발매가 있기 전에 오피셜 뮤직비디오로서 또 다른 노래 한 곡을 먼저 선공개한 개념이 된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게 참 대단한 게 뭐 선공개건 완전 공개건 티저건 어떻게 십구 개월 만에 돌아온 걸그룹의 노래가 유튜브에 올라온 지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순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피프티 사태를 정말 많이 전달을 드렸었는데 나름 피프티 사태에 있어서 정말 눈 코딱지만큼이라도 도움을 조금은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저의 도움 따위 필요 없이 이 피프티피프티가 엄청난 성과를 벌써 거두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대박을 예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Starry Night 뮤직비디오 티저가 공개가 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선공개곡 개념이 됐습니다. 그런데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저 뮤직비디오 순위가 나오자마자 지금 일 등을 차지했고 르세라핌이 있기 때문에 이 위로 살짝 내려왔지만, 와, 사실 탑 오 안에만 들어가도 정말 미친 기록 아닙니까? 이 미친 기록을 전홍준 대표님과 키나를 중심으로 새로운 멤버들이 규합하면서 또다시 해내게 되었다. 정말 개인적으로 굉장히 뿌듯하고 회심의 한 방이 아닌가. 더기버스의 안성일 씨와 전 멤버 정트리오라고 불리우는 이 삼 인에 대한 회심의 한 방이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이 피프티피프티의 중심에는요, 당당한 키나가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팔월 이십칠일 날 오후 장충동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빌보드 K-파워 탑백 레드카펫 행사가 있었는데, 여기에도 이렇게 피프티피프티의 키나 그리고 나머지 멤버들까지 함께 등장을 하면서 새 앨범 공개를 하며 컴백을 준비하는데 박차를 가하고 있다. 새로운 멤버들 사이에서는 정트리오와 같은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것이고, 설사 그런 일이 있게 된다 하더라도 키나와 전홍준 대표님이 너무나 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 이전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습을 지금 보세요. 이거 티저 공개했는데 막 인기 급상승 일 위 찍어버리니까 일각에서는 그랬단 말입니다. 분명히 있었어요. 이제 피프티피프티 끝났다. 돌아와도 의미 없다. 의미 없습니까, 여러분? 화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팬덤의 규모와 숫자도 중요하겠지만 피프티피프티 같은 경우는 키나와 전홍준 대표님의 안타까운 마음 때문에 젊은 세대만이 아니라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오십 대 이상의 장년층 분들에게도 큰 응원을 받았던 걸그룹이에요. 그러니 이 매니아다운 많은 분들의 이 화력이 얼마나 강력했으면 일 위를 차지한 삼천이백사십일만 회의 영상 바로 밑에 칠백팔십삼만 회로서 딱 이 위에 위치해 있겠습니까? 대단한 기록이거든요. 자, 이것을 보고 있을 전 멤버 정트리오 삼 인 어떻겠습니까? 고현정이 있는 소속사로 계약을 하게 되면서 하반기부터 활동을 재개할 것을 공표했습니다. 야, 일각에서는 진짜 뻔뻔하다라는 말이 참 많이 나왔어요. 왜냐면 많은 국민들이 바라볼 때 제대로 된 해명조차 하지 못했고 많은 정황 증거, 정황 증거만이 아니라 결정적인 증거들이 그렇게 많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을 하고 나올 수 있을까?
이게 불과 팔월 십이일 날 나왔던 기사 내용입니다. 그러니 어떤 구도로 지금 흘러가죠? 새로운 피프티와 전 피프티 각자 새 출발, 하반기에 맞대결을 펼치게 되나. 지금 보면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은 구월 이십일 날 앨범이 발매가 되는데요. 이 전 멤버였던 정트리오 삼 인도 이제 하반기부터 활동을 한다고 했으니 이 두 걸그룹의 결과 지표가 보통 연말이면 이제 뭐 가요대전부터 해가지고 뭐 한 해를 결산하지 않습니까? 그때 분명히 비교가 될 수밖에 없단 말이고, 참 황당한 거는 이 세 명, 와, 방송활동, 연예계 활동하면 키나와 이 전홍준 대표님과 분명히 마주칠 텐데 과연 어떻게 바라보게 될까요? 참 저라면 얼굴 들고 다니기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자, 더불어서 이런 일들까지 벌였습니다. 오히려 이 세 명은요, 전홍준 대표 삼억 정산해달라 맞소송을 걸었습니다. 맞고소를 했어요. 여러분 <laughs> 참 기가 막힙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어트랙트는 전 멤버 정트리오와 그들의 부모 더기버스를 상대로 백삼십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를 했는데 반소 개념으로 이번 소송 삼억 백만 원의 규모로 정트리오 삼 인이 전홍준 대표님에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황당하죠? 무슨 내용인가 봤더니 이 정트리오는요, 우리들에게 정산해달라 이런 개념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활동했었던 정산금을 달라. 그런데 재판부에서는 제출됐던 자료만으로 피프티의 음반, 음원 판매, 연예활동으로 인한 수입, 제작 등에 소요된 비용을 이미 초과해버려서 피프티가 지급받아야 할 정산금이 남아있지 않다 라고 했는데 이걸 또 소송을 걸었어요. 와, 황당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백삼십억 원 손해배상 대 이 정트리오 세 명의 삼억 원 반소 제기가 이제 맞붙게 된 겁니다. 여러분, 누가 승소할까요? 어느 쪽이 더 많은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까? 법정 다툼이라는 건요, 결국 증거를 가지고 결과를 낼 수밖에 없는데 이 정트리오 삼 인 어떤 자신감으로 삼억 원 손해배상 또 소송을 했을까요? 제가 그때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홍준 대표님을 찾아가서 정말 진심 어린 사과를 해도 돌아올 수 있을까 말까인데 사과는커녕 맞고소를 하고 다른 기획사와 계약을 해서 복귀를 합니다. 그것도 피프티와 비슷한 시기에.
대단한 강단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자, 피프티는요 지금 어느 정도냐면 세계 삼 대 음반사인 소니뮤직과 미국 빌보드 차트의 재도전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소니뮤직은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앨범을 전 세계에 유통시키고 글로벌 마케팅도 지원하고요. 소니뮤직그룹 산하의 아리스타 레코드는 미국 기반의 마케팅까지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소니뮤직이 삼 대 음반사예요. 이런 곳과 계약해서 진행하는 지금 피프티피프티인데 여기에 정트리오가 함께 맞불을 놨다라는 겁니다. 자, 더불어서 자, 안성일 씨를 지지하던 손승연 씨, 더기버스와 계약이 종료가 됐네요. 지금 보니까 팔월 삼십일일 날 더기버스의 공식 입장문이 나왔는데 손승연과 충분한 대화 끝에 전속 계약을 종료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뭐 오 년간 함께 했었다, 미래를 응원한다라고 됐는데 이 손승연 씨 사실 템퍼링 사태의 일 세대 아니냐라는 의혹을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관련 소송 손승연 씨의 패배로 끝이 났죠. 가처분 청구가 기각됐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주장도 받아들여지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도 사월달 헤어지고 이 개월 뒤에 더기버스와 전속 계약을 체결했고 이곳의 수장이 바로 안성일 씨였죠. 이 관련된 가처분 판결문도 있습니다. 사실 이것과 유사하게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게 바로 정트리오 삼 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전홍준 대표님을 상대로 삼억 소송을 걸었다. 거기에 지금 새롭게 컴백하는 지금 이, 지금의 인기 급상승 일, 이 위를 다투는 엄청난 피프티와 정면 대결을 펼친다. 이 결과가 좀 불을 보듯 뻔하지 않겠습니까? 정트리오 멤버들 이 피프티피프티의 키나와 새로운 피프티의 이 고공상승의 모습을 보고 속이 많이 쓰리지 않겠냐라는 누리꾼들의 반응도 왜 많이 나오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경고 조치를 받았음에도 사실 이 피프티 멤버들이었던 삼푼이들 뭐 최악의 선택까지 하려고 했었다. 근데 뭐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본인들의 얘기는 의미가 없다. 이미 전홍준 대표님은 천국과 지옥을 오가게 됐다. 그걸 본인들이 만들었다. 그것도 고의적으로 말이죠. 그것이 지금 몇몇이 드러나서 백삼십억의 소송과 추가적인 소송까지 지금 하나하나 정의 구현되고 있는 그런 현실 아닙니까? 그런 와중에 그것이 알고 싶다 역시 책임론을 살짝 빠져나가려고 이렇게 경고 조치를 받으면서 변명 아닌 변명을 했는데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선은 싸늘해질 수밖에 없다. 지금 보면 그것이 알고 싶다가 방심위로부터 법정 제재를 받았지만 제작진의 해명 내용이 전해지면서 이 여론은 더욱더 차갑고 차갑게만 식어가고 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헛소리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더니, 그러다 보니 사실 결국 뭐라 했습니까? 후속 보도에 대해서 시청자들이 생각했던 방향으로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고 가해자를 비판하지 않는 내용으로 비판하는 내용으로 가지 않아 비판받은 것 같다. 말도 어렵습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자신들이 하고 싶은 말은 시청자 너희들이 생각한 거랑 우리가 생각한 가해자와 피해자는 따로 있는 것 같다. 근데 너네 뜻대로 방송 안 해주니까 비판한 거 아니냐? 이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괘씸한 소리입니까? 그리고 힘든 상황에 놓인 멤버들이 최악의 선택을 생각할 정도로 심리적으로 불안하여 다시 방송을 계획하고 있지 않다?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진실 보도가 있었어야 하죠. 후속 보도야말로 제대로 전해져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어떻죠? 누리꾼들은 이런 그알 측의 입장에 진심 어린 반성의 태도가 일도 보이지 않는다. 실망의 시선을 거두지 않고 있다. 한 누리꾼은 어트랙트에서 준 자료, 제삼자 전문가 인터뷰는 무시한 채 누가 봐도 한쪽으로 일방적인 유리한 방송을 해놓고 어트랙트의 대표가 출연하지 않아 안타깝다라는 말을 남기는 건 사과가 아닌 변명이다. 제가 말했던 내용과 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멤버들이 그런 선택을 생각했다면 왜 전홍준 대표의 최악의 선택은 생각하지 않은 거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아니, 내로남불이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하면 로맨스, 남들이 하면 뭐다? 근데 그런 말이 왜 나올까요? 그런 상황 속에서 저런 입장인 것도 어이가 없고, 사실상 폐지가 언급돼도 할 말이 없는 수준의 문제인데 후속 보도 여부를 논하는 것 자체가 황당하고 어이가 없다. 이 사건 뒤로 그것이 알고 싶다에는 눈길도 주지 않고 있다. 이런 의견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어떻죠? 이 전홍준 대표님이 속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법정 제재에 진심 어린 반성과 사과 하나도 느끼지 못했다. 쭉 보면 어트랙트의 전홍준 대표님이 오일날 이 보도가 나오자마자 인터뷰를 했어요. 그러면서 방심위에게는 감사의 뜻을 내비쳤지만 그것이 알고 싶다의 의견 진술에 대해 굉장한 유감을 표합니다. 왜냐? 사실상 그알 제작진은 의견 진술에서 당사자들의 의견을 공평히 다루려고 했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리고 후속 보도에서도 제가 말한 것처럼 당사자들이 힘들어해서 하지 않는다. 자, 그런데 이 전홍준 대표님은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이 어트랙트 대표가 출연하지 않은 점도 안타깝다라는 취지의 발언이 이해가 안 된다고 합니다. 이 발언은 전홍준 대표가 인터뷰에 응하지 않음으로 인해 세 당사자의 의견을 충분히 담지 못했다라는 해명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철저하게 책임을 전홍준 대표님에게 떠넘기는 그런 변명인 겁니다. 전홍준 대표님은 이 그것이 알고 싶다 인터뷰에 응하지 않았던 건 전속계약 분쟁 관련 소송이 이미 진행되고 있던 상황에서 방송 출연과 또 다른 발언이 분명히 재판 결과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판단을 했고, 이에 재판이 끝나면 인터뷰하겠다, 정중히 상황 설명도 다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전홍준 대표는 제작진이 의견 진술서에 지혜라는 단어를 선택했다라는 점에 대해 글쎄 상황에 맞는 적절한 표현을 하지 못한 것 같다. 진심 어린 반성과 사과가 느껴지지 않았다라고 털어놨습니다. 실제로 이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은요, 피프티 편파 보도 관련하여 무려 반년의 시간이 흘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홍준 대표님에게 그 어떠한 사과의 말도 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대목 아니겠습니까? 뻔뻔하기가 이를 데 없다. 아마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전홍준 대표님 입장에서는 환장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제작진이 후속 보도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에 대해 전홍준 대표님도 안 하는 게 맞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왜냐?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방송 방향을 결정하겠냐. 상식적으로 할 수가 없을 거다. 제작진이 안 한다고 했으니 안 하는 게 맞다. 대중들이 이미 이 사건을 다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제 와서 화해하고 해피엔딩을 그릴 수 있겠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어떻죠? 이 그것이 알고 싶다는 그 당시에 천이백 건이 넘는 민원을 제기받았고 공식 사과와 정정 보도를 강력히 촉구했는데 무려 수개월의 시간, 칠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당시 그것이 알고 싶다 측에서는 이번 프로그램은 이해관계를 둘러싸고 있는 어느 한쪽의 편을 들어주기 위함이 아님을 분명히 밝힌다.